자, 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스웨인이고, 어, 이즈가 서폿이네. top이 원딜이 렝가겠지? 일단 그, 네. 킬당 백 개 미션이고, 지면 무효, 실, 미션 실패하면 그 미션 주신 레인님 본캐 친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미션, 미션 판입니다. 킬당 백 개 미션. 어, 근데 이게 킬당 백 개 미션이면 진짜 라인 좀 일단 무조건 이긴다, 이 판.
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.
근데 팀원들 조합이 개 쓰레기라서 <laughs> 미드 헤카림에다가 원딜 아트록스거든요. 제가 봤을 땐 존나 힘들 것 같아요, 진짜. 뭐야, 렝가가 top이네?
늑대는 공포의 냄새를 맡을 수 있다.
아니,
왕족들이 풍기는 바로 그 냄새지.
그러니까 게임 지면 무효예요, 무효. 킬당 백 개인데 게임을 지면 무효. 어, 안 맞았네.
위험하다고 했을 텐데.
잡았다, 잡았다. 제발, 제발. 나, 나, 나. 아싸. 개드. 어, 예. 일단 백 개 개꿀이구연. 저마까지 뺐네.
너희의 왕을 위한 희생이다.
아.
나는 구원자가 아니다. 처형자지.
아, 근데 초반이라서 이거 뭐 경험치 안 놓칠걸요?
피해보지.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?
정글 리신이네.
늑대 밥으로 나에게 평화란 없다.
잭스가 레드 먹고 이 렙 탑갱 온다고 했어요.
빨간 게 묻었는데.
그 초반에. 처음부터.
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 강한 주 나는 빨간 게 묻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야, bottom 이기네. 요즘 사, top 하는 사람들이 다 아네.
모든 왕은 죽는다. 언제 죽느냐의 차이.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
와드를 박네.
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? 데마시아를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대만 더!
되었습니다.
어, 잡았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후.
제압되었습니다.
게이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리신 플레이 썼나?
죽음조차도 나를 억압할 수
리신 플레이 썼나요? 여러분? 모르겠네. 아, 내 큐포에 두 명 맞출 각은 안 나왔어요. 그 렝가가 점프할 타이밍이었어가지고 렝가까지 신경 썼으면 아마 리신 Q스킬도 못 맞췄을 거야, 저거. 한 명만 잡을 생각으로 했어야 됐어. 렝가 그리고 감전이라서 승전보, 승전보를 안 들었네, 렝가가. 렝가 승전보 좋은데.
나약한 것들은 내가 다 없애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밥으로 딱이군.
팀원들이 이기네요. 질 줄 알았더만.
네 선택의 대가다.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야?
점프하기만 해. 그냥 죽는 겨, 이 개가년아. 어? 그냥 죽는 거라니까?
싸우는 것도 자유, 죽이는 것도 자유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프하면 죽는 거야.
아직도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야.
렝가랑 다리우스 상성은 다리우스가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반반 갈 수 있긴 한데 거의 반반 못 가죠, 렝가.
땅을 밟고 일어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리우스가 게, 굉장히 유리해요,
망쳐봐라, 빨간 게 묻었는
상성이.
내가 딱이.
이제 탐시의 망치에 지금 이제 벌써 닌탑 나오는데 닌탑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트포를 빨리 뽑을 생각을 해야겠다.
학살 중입니다.
초반에는 렝가가 더 센데 일 회까지 세요. 일 회까지. 일 회까지만 렝가가 좀 유리하고 그 이후부터는 뭐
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
어, 야야야야, 이거, 아, 자동 공격 내가 풀어놨어야 되는데, 아.
전쟁을 갈망한다.
에이, 저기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헤카림. 캐리하는 거 실화냐?
하지 못한다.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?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널 찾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딱이군.
일단 킬당, 킬당 백 개 미션이기 때문에 죽더라도 킬을 해야겠다. 아씨, 아씨. <laughs> 아, Q스킬 있을 때 다이브 칠걸.
적에게
에이씨. 아, 별풍에 눈이 멀은 자의 최후다. <laughs> 에이씨. 너 원만하게 봤다.
죽거나 아니면 죽거나 지배하거나 아니면 지배당하거나.
아니, Q스킬 맞췄어야 돼요 이거. Q스킬 맞추고 다이브 시작했어야 되는 건데. 가지마 이 자식아! 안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내 백 개. 안돼! 살아! 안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낡은 질서를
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없애버리게 우리가 휘두르는 폭력을 방해하지 못하도록.
<laughs> 어쩌! 아, 이 튀, 아, 꺼져! 이 말 새끼야!
이 옷에 빨간 게 묻었네.
뭐하는 새끼야, 이거? 와, 이 경험치까지 마지막까지 먹는 거 보소. 이, 이 새끼 귀한 타는 거 보소. 와, 이 개, 와.
어디 있는 거냐?
와, <laughs> 씨발, 이 새끼 뭐야? 야, 씨. 내 거야, 이 새끼야.
폭력이라는 용광로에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지.
와! 걔 오지는 부분인 거야. 다이브나 가자. 킬 좀, 킬 좀 주라.
저들 다시 뜯어라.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?
내가 막 다 오지게 먹어줄게. 아, 제발, 제발.
멍청이.
아, 제발! 오! <laughs> 정말 간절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. 이 옷에 빨간 게 묻었네.
아, 뭐야, 탈주했어? 아, 탈주하면 안 되는데.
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.
아, 이 십오 분 서른 치겠다. 아, 이런 게임 한 사십 번 가야 이십 킬 먹고 레인님 지갑 다 터는 건데. 아, 너무 아쉬운데?
왕좌 뒤에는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법.
아, 존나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흠, 많이 아쉬운 부분이네요. 십오 분 서른 치겠네요. 십오 분 서른 전에
지배자들은 현실에 안주하고 물러터있지.
일단 최대한 털도록.
하지만 늑대들은 항상 굶주려 있거든. 세상을 통제하는 망상이 늑대 밥 짝이군.
아, 렝가 근데 라인 안 오는데요? bottom 갔는데요? <laughs> 아니, 렝가 bottom 갔는데?
비린내가 나는 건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어디가?
낡은
아이, 걸어다니는 백 개가 bottom으로 도망갔네. 일단 이것만 밀고 킬 먹으러 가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?
적을 처
안돼! 내 백 개들! 아, 킬 먹으러 간다, 나도.
이 하찮은 폭군들은 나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.
자나깨가 먼저 알려준다. 보여준다. 내가. 간다. 어디가, 백 개! 궁수 어디가? 일로와! <laughs>
신이라고 우기는 폭군을 하나 처치하면 발전을 천년 앞당기는 셈이다.
덤이야, 덤이야.
이 옷에 빨간 게 묻었는 데마시아는 병적인 존재다. 내가 바로 지배자지.
아니, 이 자식들. 야, 이백 개다, 이백 개, 이백 개, 이백 개. 야, 이백 개. <laughs>
전쟁은 왕과 성, 포식자와 먹잇감을 구분해주지.
일로와. <laughs> 행복한데. 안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구원해 탈출해야
게이득.
전장의 지배자.
한다.
아씨. 쟤 갔네.
이 옷에 빨간 게 묻었는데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이지.
야, 사 분, 사 분 남았다, 사 분. 아이, 갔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이, 백 개다. 일단 이거 먹고.
신과 왕 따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.
간다, 간다. 제대야, 또 어디 가냐?
전쟁이 다가온다. 영원한 전.
내 거야, 내 거. 어, 내 거야, 어?
이건 신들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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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백 개, 백 개, 백 개. 아우, 오오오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헤카림 아주 좋았다. 기동력 간다. 뭐, 집 안 가, 왜?
내가 사라지더라도 못된 우리는 끝없이 패배할 것이다. 왕좌에는 관심 없다. 왕좌를 도끼로 내려치는 거라면 몰라도.
아, 궁이 있어야 막타를 잘 치는데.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 이리와! 아, 아! 아, 좀 줘!
독의 존재를 똑똑히 보아라.
아, 내 백 개들. 안 돼! <laughs> 씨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피는 잘 맞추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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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윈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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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개, 개빡치네.
적에게 당했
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아, 아, 되돌리기 안 되는데? 아, 씨. 부들부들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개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가 감전이 되네.
왕국처럼 파괴해버린 필요하다면 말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헷갈려. 아, 일단 이거 성장해야겠다. 에이씨. 왜 이렇게 생겨?
나는 왕들을 침묵시키고 신들을 처단하겠다. 혼돈이 이 땅을 뒤덮으리라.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 늑대 밥으로 지도자들이 권력을 내놓지 않는다면 내 손으로 빼앗아.
서른 칠 것 같은데 안 치나?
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?
안 치면 개이득이지. 비벼지진 않을 것 같은데. 이게 리신이 나와가지고.
네 안의 야수를 붙잡아라. 그리고 그 야수가 되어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개빨라. 아,
내 늑대들이 왕족의 피를 원하.
끝났다. 아, 존나 아깝다. 에이, 아쉽네요. 딜량 뭐지? 딜량 이 등이네. 받은 피해, 받은 피해량 사 등이고.